네, 안녕하십니까. 레퀴엠l라이브입니다. 네, 오늘은 세나가 패치를 했는데요. 어, 새로운 나이트크로우 영웅 칼 헤론이라는 네, 영웅이 나왔습니다. 자, 그러면 도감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감에서 스페셜, 스페셜 영웅을 보시면 이제 나이트크로우라는 이제 탭이 있습니다. 보시면 이제 보통 이제 육성 얻었을 때 칼 헤론이고요. 이제 또 각성 하시면 이제 또 이렇게 바뀌네요. 그래도 속공이 삼십이니까 꽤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칼 헤론 각성 이벤트도 하니까 꼭 받으실 수 있는 분은 이제 받으시길 바랍니다. 자, 저도 그러면은 루뽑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과연 칼 헤론이 나올지. 며칠 전에 이제 루비 네 번을 했지만 그래도 쫄짝을 한번 많이 해봐갖고 다시 한번 이제 이백오십 개지만 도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서두가 길었지만 한번 칼 헤론, 헤론을 저격해 봅시다. 자, 그러면 이백오십 개 가겠습니다. 자, 네 개는 상당히 쏘쏘하죠. 네. 뭐 어차피 안 나올 것 같지만. 라쿤, 손오공! 아, 사황이 나와서 좋긴 좋은데 차라리 전 칼 헤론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연이나. 그래도 일단 스샷은 한번 찍어야죠. 자, 그러면 두 개 까겠습니다. 바로 아리엘. 아, 저는 칼 헤론이나 연희를 바랬었는데 나오는 건 손오공 뿐이네요. 네. 아, 아쉽게도 칼 헤론과 연희를 뽑을 수 없었습니다. 아, 그럼 다음에는 두 마리를 저격하게 될 수밖에 없네요. 자, 그러면 다음 루뽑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레퀴엠l라이브였습니다.